안녕하십니까, 따상맨입니다. 오월 십일일 장이 마감했습니다. 아직 시간에 단일가가 남아있는데요. 원전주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런 테마주를 매매하기보다는 지수가 저점이어서 그동안 마음에만 품고 있었던 주식들을 조금씩 늘려갈 계획입니다. 오늘은 빠져주지가 않네요. 그래서 흠모하고 있었던 심텍, 대덕전자, 인탑스, 아이에스씨, 엘지이노텍, 뭐 엘엑스세미콘 정도 실적 좋은 회사들 빠질 때마다 모아 가려고 하고 있고요. 상승이 나오면 굳이 추매 안 하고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수익 내고 나올 계획입니다. 어, 좀 보수적으로 잡아서 코스피가 오십 내지 백 포인트 정도만 상승한다면 수익 실현하고 나올 계획입니다. 지수가 좀 빠지면 저가 매수를 들어와서 곧바로 상승하는 그런 장세가 어제부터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저는 동진쎄미켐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요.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컨센서스 상회하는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살짝 수익 내고 가져가기보다는 일단은 지켜보았습니다. 장 마감으로 갈수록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향후도, 향후 또 좋은 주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자, 노터스 역시 오늘 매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던졌고요. 대주주에서 주가 관리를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제 기관 외국인 수익 실현하고 모두 던졌고요. 워낙에 장난을 좋아하는 그런 주주기 때문에 어, 앞으로는 관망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소형주나 테마주 운전하는 걸 보면 어, 어지럽습니다.
그래서 수익과 손실을 예측하기 어려운 소형주보다는 지금 저렴할 때 실적주 중심으로 짧게 치고 나오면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대단히 수고하셨고요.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